에이, 우리 하나. <laughs> 나 신부된 덮으신을 이말머니 딸 그 골프 것이 사, 두 커리 사다 주더라고.
응.
나는 고모가 신을 나 이렇게 푹 신고 쓰리빠 같이 생긴 신을 하나 사주라겠어. 그랬더니 허큰 운동화를 야 쪼까 그러면 저보다는 나서 더 잘 걸어. 근데 처음에 났을 때가
어? 할머니 찍는데.
들깨지름하고 저 참기름하고 짜주면 참기름은 뭐 무쳐 먹고 근데다 퍼고 들기름은 계란 후라이에 먹고 너물로 볶고 그런 데다 친 것이야.
응.
우엄이 얼굴 얼굴 삐리 갖고요. 술을 안 취했는데 얼굴이 삐리 져갖고 죽겠네.
반드시.
Three hours later.
몇 년, 몇 년 됐.
이것도 현아가 사준 거야, 그지?
<laughs> 빠이빠이.
내가 사줬나?
빠이빠이.
카메라냐 뭐.
카메라예요.
이거
보여요, 저?
잘 꺼내줘.
예.
이봐요, 해놔야. 그래. 섹시해요. 똥개를 다 내놓고.
<laughs> 똥개를 다 대네.
나는 이렇게 댕기면 재밌어. <laughs> 이렇게 말없이 댕기면. 딴 사람은 육 개월 만에 마주한다. 근데 나는 많이 안 좋은 게 아버지.
여기 의자 있네요. 여기 앉을까? 저기 앉을까?
우리 집 아주 오줌 싸고 나왔어. 좋네, 시원하니.
계속
아이고, 애터지더만. 뭘 그리 보고 있어.
할머니 찍고 있어요.
오, 이쁜 할머니 찍니라고 했어.
어, 너무 좋아, 어머니.
응, 진짜 좋다.
사람들 엄청 많아.
집에만 있을 것 아니구만. 아이고,
이게 남들 해본 거 다.
내일 가봐라. 그 명절에는 기달라지단다.
아, 엄마 생일이요.
응, 그건 가야요.
또. 엄마 생일.
뭐야?
타고 싶다고?
나 한번 타고 싶은데.
아니야. 아니, 하지 마.
왜? 자기 타. 여기서 좀 타.
안 돼.
엄마 저 앉아있어요.
이거 해주는 거 아니었어?
세상에 이런 걸 모르다고 세상에. 엄마 나 뭘 얼마나 잘 듣더라고. 나는 안 먹지 말겠다.
이게 너희가 배부터 안 썼는데 이모가 우리 꽃이 그때 때리는 게 보다 그거 더 집이
<laughs>
음. 예. 교회 여는도 겁내 크구만.
그쵸? 저기 엄청 커요.
이게.
진짜
우리 안 좋으니까.
A few moments later.
엄마 앞에다 놓고 그래. 음, 맛있다. 그러니까 엄마.
깻잎이랑 이렇게. 아니야?
깻잎을 장어 먹어.
자, 미나. 곧.
할머니 저 봐봐요.
응. 술 취해갖고 와?
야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
내가 다 근무하잖아 지금. 언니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
나 어제 몇 시에 퇴근했냐고 물어봐. 이번 주에. 이번 주에 계속 열 시에 퇴근했어.
자, 고모는 사람들이 혈액형을 의심해.
아빠 B형이야.
The next day.
고모가 할머니랑 할아버지 사진 많이 찍어놓으래요.
젊었을 때가 이쁘지 늙으면 사진 찍어놨을 때 꼴보기 싫어.
뭐 꼴 보기 싫어요? 하나도 안 꼴 보기 싫어.
One hour later.
할머니는요?
응. 잘 가.
네.
응. 또 보자잉.
네. 할아버지, 할아버지.
할아버지 여기 나와봐. 옷 벗고 옷 다 벗었어.
옷 벗고 있어요? 빠이빠이.
어이, 빠이빠이.
할아버지 갈게요.
에이, 잘 가. 우리 손지 잘 가.
네.
에이, 잘 가.
아, 건들지 좀 마, 이정아. 아, 근데 진짜 더운데 여기서 먹어.
집 오빠가 좋았나 봐.
왜 자도 자도 졸려? 왜 자도 자도 졸리냐고? 쉴 것 같은데?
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. 아이스크림? 아이스크림 있어, 동그랗게 크게. 와. 야, 네가 왜 이렇게. 아, 아. 음, 나는 찍지 말고도 크림만.
둘 다 찍고. 느끼한 거 먹고 집 가서 아 김치볶음밥이 갑자기 땡기더라고. 만들어야겠다. 근데 어제 파 많이 썼는데 아 저장해둔 거 있지?
언니가 갖다 주는 거 다 먹어버려.
아유 잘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래도. 이러면 사람들이 나 할머니인 줄 알아. <laughs> 아유 잘 먹으니까 보기 좋아.
그래?
응?
그래?
어, 당연하지.
와, 천 안 돼.
잠 깨면 안 된다. 이 정도 하지 마.
아빠, 눈 떠봐. 뿌이. <laughs> 엄마도 누워봐.
응? 못난이 삼형제 만들어 놓으려고?
아. 음.
나 강아지 띠인가 봐.
안녕, 엄마. 안녕.